여러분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아니요, 안녕하세요.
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
어, 세상에! <laughs> 허허!
아우, 세상에.
어, 여보세요?
아우, 세상에. 네, 성대모사 하겠습니다. 꼬꼬댁 다 꼬꼬댁. <laughs> 꼬꼬꼬꼬. 꼬꼬. <laughs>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.
아, 저 죄송한데, 그, 지금 시간이, 그, 지금, 지금 시간이 그, 저녁 그, 이제 열두 시 되기 십팔 분 전인 건 알고 계시나요?
<laughs> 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십팔?
우리 비제이님 몇 살이세요?
아, 저요?
몇, 네, 몇 살이세요? 어려 보이는데?
저, 저도 이제 서른 살입니다.
네. 몇 살이세요? 서른 살? 어, 서른 살 치고 너무너무 애기 같으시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저랑 친구하실 분 put your hands up, 손 들어보세요. 손, 아, 발 말고 손 들어주세요. 어, 우리 비제이님 너무너무 어려 보이세요. 혹시 어디 살아요? 저 술 안 들었고요, 안 먹었고요.
저,
저 방송 보고 있어요. 너무 심한 욕하지 말아주시고요.
아, 저희 방은 또 욕설이 없는 방송인데,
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우리 비제이님, 어디 살아요?
아, 저 인천, <laughs> 아, 네네네.
네. 아, 인천, 인천. 아, 경기도 인천.
아, 저 죄송한데 잠깐 피 좀 뽑을게요.
차이나타운 최근에 갔었어요.
도핑 테스트 좀 빨리 하고 진행해야 되겠네.
최근에 갔었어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여보세요?
네, 노래하겠습니다. 네, 노래하겠습니다.
아, 노래하신다고요? <laughs> 잠깐만.
네, 네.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, 했는데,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.
<laughs> 어, 미쳤어. 아유, 어, 어.
네네, 정말 잘 불렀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, 이 시간까지 우리 여기 방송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 감사드리고요. 저는 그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만나서 반가웠고요. 여러분, 그럼 즐거운 시간, 즐거운 밤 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기요! 어디, 야! 끊었어. 지 말만 다 하고 끝내. 아, 대단한 사람이네. 저기요. 저기요. 제발. 아, 여보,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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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끊지, 끊지 마세요! 이럴 수가 있다고? 아니, 잠깐, 잠깐 기다려보세요. 잠깐만, 나 받아볼게. 잠깐만. 아니, 나는 너무 알고 싶다, 이 사람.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아,
네, 누구세요? 이 시간에 전화를 하시고.
네?
누구세요? 말씀을 하세요. 누구세요? 이 시간 전화한 이유가 뭐예요? 네?
누구세요?
전화를 먼저 거셨잖아요.
<laughs> 아니, 아니, 자, 아니, 자,
누구세요? 저 누구세요? 아, 잠시만, 저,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잠깐만, 오줌 마려워가. 잠시만요.
저, 저기요! <laughs> 저, <laughs> 저기, 저기, 잠시만요! 저, 잠깐만, 오줌 누러 가셨어요? 아니, 진짜 대단하신 분일세? 아니, 저, 아니, 저기요. 아니, 더 중요한 건 뭔 줄 알아? 뜬금없이 저한테 이렇게 왔어요. 노래하는 거예요? 보이스톡을 걸었더니, 저기요, 제발 했는데. 어, 아니, 이거 무슨, 잠깐, 아니, 그니까 제가 그 적응이 안 돼서 그러는데, 한 잔을 하신 건가요? 아니, 한 잔을 해도 이런 텐션이 나온다는 거는, 어, 말렸어, 내가. 거의 코알라라고? 아니, 기다려봐, 잠깐만.
아, 나 진짜 반했어. 네, 나 진짜 이 사람 결혼하자고 할 거야. 아, 진짜 미쳤어. 어, 와, 나 진짜 반했어. 나 처음이야. 나 이런 설렘. 내가 전화 원래 또 안 거는 사람이거든요, 여러분. 진짜 죄송한데요. 진짜 나 설렜어요. 와, 말도 안 돼. 저한테 몇 살이고 어디냐고 물어봤어. 항상 원래 제가 물어보는데, 이게 무슨 일일까? 순간 아웃사이더인 줄 알았다고? 아니, 전화를 안 받으시는데? 어, 일단 그,